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여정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 시를 토대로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끼며 최선의 선택을 하기 바랍니다. 자신의 사주가 궁금하면 댓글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정묘일 남자의 타고난 특성을 정리해보고 최선의 선택을 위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혹 고민이 있으면 댓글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정묘제살이 정화는 예의를 중시하고 겸손하고 친구가 많고 정이 많습니다. 정화는 슬기롭고 따뜻한 곳을 찾는 역마의 기운이 있습니다. 정화는 민첩하고 명랑하고 인내력이 없습니다. 정묘제살은 낭만주의자로 순수하고 동정심이 있으며 심적 변화가 심하, 심합니다. 정묘제살은 예술, 공상, 신비를 좋아하고 재복은 있으나 지출과 낭비가 심합니다. 정묘제살은 용모가 수려하고 표현력이 좋아 인기가 많습니다. 정묘제살은 봉사정신이 투철하여 남을 위해 몸을 아끼지 않습니다. 정묘제살은 감정기복이 심하고 세상을 자기 기준으로 평가하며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를 시도합니다. 정묘제살은 직관으로 추측하고 여러 번 확인합니다. 정묘제살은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 특별한 색채의 배합을 하고 특이한 발상과 치장으로 주목을 받습니다. 정묘제살은 조직의 일원보다는 혼자서 하는 업무에 관심을 갖습니다. 창조적인 아이디어로 좋은 결과를 보나 지구력과 의지력이 약하여 완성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정묘제살은 이상은 크나 현실이 따라주지 않으니 심신이 고단합니다. 정묘제살은 타고난 재치와 지략으로 욕심을 억제하면 마음의 평온을 얻고 좋은 일이 많습니다. 정묘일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묘제살은 심리학, 철학, 종교에 관심이 많고 교육, 음식, 디자이너, 여행업, 상담이나 남을 위해 봉사하는 의사, 간호사의 적성이 맞습니다. 정묘일 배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묘제살은 사랑의 실패를 경험하고 신체가 선천적으로 허약합니다. 정묘제살이 정재가 제살이니 배우자 덕이 없고 생리사별이 불가피하고 굴곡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중년 이후에 독신이 많습니다. 정묘일, 정묘제살은 신미생과 궁합이 좋고 개띠와 돼지띠와 양띠와 인연이 있습니다. 정묘제살은 신묘가 원진이므로 원숭이띠와 불화합니다. 정묘제살은 노중화로 사월생과 불화하기 쉽습니다. 정묘일 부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묘제살이 부친 편재가 도화이므로 큰 부자이거나 재정의 어려움을 겪습니다. 재욕이 심하면 재앙을 당하기 쉽습니다. 정묘일 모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묘제살이 모친 정인이 육해이므로 고부 갈등으로 이혼 및 재혼의 원인이 됩니다. 정인도화는 모친 덕이 없으며 모친이 질병을 안습니다.
정묘일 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묘제살이 아들 편관이 도화이므로 음식에 까탈을 부리고 변비와 배탈이 반복되기 쉽습니다. 편관도화는 감정 변화가 심해 일관성이 약하고 연애운이 빠릅니다. 편관도화는 연, 연예계나 예술계에 근무하나 호색하면 애정풍파를 겪기 쉽습니다. 정묘일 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묘제살이 딸 정관이 제살이므로 직장이나 업무 관계로 송사를 당하거나 자식으로 인하여 망신수가 있습니다. 정묘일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묘일의 묘는 간, 이마, 근육, 수족, 정강이, 모세혈관, 말초신경을 의미하고 정은 심장, 혈액, 가슴, 손가락, 눈동자를 의미합니다. 정묘일은 간장, 심장, 피부, 이명, 방광, 순환기, 편도, 수족냉증, 혈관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묘일의 최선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묘제살은 색정 문제와 낭비 문제로 불화가 없도록 해야 말년이 평안하고 정묘제살은 선견지명과 예지능력이 뛰어나나 부정적인 언사와 신경질적인 반응을 자제하지 않으면 해가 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상 정묘일 남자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다른 생각과 조언이 있으면 댓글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